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잠든 세상을 깨우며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두운 마음에 주님의 빛을 비춰주시고 지친 심령에 하늘의 새 힘을 부어주소서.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 앞에 겸손히 우리가 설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기도하는 입술마다 응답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눈물로 드리는 간구 위에 하늘의 문을 여소서. 우리 가정과 자녀를 지켜주시고 교회가 주의 뜻 안에 든든히 서게 하소서. 나라와 민족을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평화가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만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삼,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이십사 장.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열여섯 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여덟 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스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십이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훗바요, 열넷째는 예세브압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멜이요, 열일곱째는 헤실이요, 열여덟째는 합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브다히야요, 스무째는 여헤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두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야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므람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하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잇시야요, 이스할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못이요, 슬로못의 아들들 중에는 야핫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잇시야라. 잇시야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랴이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야아시야의 아들들은 브노이니 므라리의 자손 야아시야에게서 난 자는 브노와 소함과 삭굴과 이브리요, 마흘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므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리못이니 이는 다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고 또 여러분 힘든 일이 있어도 우리가 말씀 의지하고 기도로 여러분 이겨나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어떤 자리는 돈으로 살 수 있고 또 힘으로 이렇게 살 수 있으며 때로는 여러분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맡기신 자리는 오직 그 사람만을 위한 자리예요. 그래서 그 자리는 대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인 이 역대상 이십사 장은 우리가 쉽게 지나칠 수 있는 그 이름과 숫자만 마치 나열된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 안에는 거룩한 질서, 섬김의 소명, 하나님 앞에서의 이 책임이라고 하는 놀라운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일 절과 육 절까지는요, 이 질서를 세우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되는데, 하나님은 여러분 혼돈 가운데 질서를 세우시고 무형에서 유형을 만드시는 이 창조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이 창세기의 창조 때부터 또 출애굽의 성막 질서까지 하나님은 늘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명확하게 규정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인 이 역대상 이십사 장도 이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준비하면서 레위인과 이 제사장의 조직을 새롭게 정비하는 장면을 보여주는데요. 이것은 단순한, 단순한 행정 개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거룩한 집을 위한 질서의 회복이고 또 모든 섬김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 정돈되기를 바라는 다윗의 신앙 고백이에요. 자, 여러분, 아론의 자손 가운데 이 엘르아살의 후손과 또 이다말의 후손이 각각 십육 반과 그리고 여덟 반으로 나뉘어져서 총 이십사 반열로 구성이 되어, 자, 이들은 제비를 뽑아 성전에서 섬길 그 순서를 정하게 되는데요. 자, 이 제비는 단순한 그런 어떤 선택에 의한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주권적인 선택이 반영된 방식이었어요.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 여러분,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그 모든 일을 결정하고 작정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요. 바로 이 진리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와 섬김의 위치도 하나님께서 정하셨다. 하나님의 뜻이다. 바로 그 고백이 담긴 구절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그 계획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시고 또 제자리에 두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교회, 우리의 사역 역시도 이 하나님의 질서 아래 놓여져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때로 왜 나는 저 자리에 서 있지 못하는가? 왜 이 자리에 서 있는가? 서 있는 이 자리는 왜 작고 보잘것이 없는가? 그런 생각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각자에게 알맞는 자리를 허락하셨고 또 그 자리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 주를 섬기는 것, 그것이 참된 믿음의 행위요 순종의 열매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질서가 있잖아요. 서로의 다른 직분이 있고 다른 사명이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 다 같아요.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누가 눈에 더 띄는가, 누가 더 많이 말하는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자리를 신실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지키는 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성도를 유기체로 보시고 각각의 역할이 조화를 이루며 하나님의 집을 세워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서로의 다름이 있어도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모두가 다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요, 이 각각의 사명을 따라 충성할 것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자, 이십사 반열로 나뉜 그 제사장들에게 이 정해진 기간에 따라 성전의 일을 맡겨 섬기도록 하신 것입니다. 첫째는 이 여호야립, 그리고 둘째는 여다야. 그렇게 그렇게 <clears throat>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이 호명되고 순서가 다 정해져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을 때 참 힘들죠. 일일이 다 이름을 읽어야 되니까요. 자, 이것은 단순한 행정적 그 나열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그 이름이 기억되는 거룩한 부르심이에요. 이게 참 중요한데요. 여러분, 각자가 동일한 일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동일하게 중요해요. 대제사장만이 아니라 문지기, 성전의 기구를 준비하는 이들, 또 향을 피우는 이들, 제물 준비를 담당하는 이들까지도 하나님 앞에서의 이 모든 직무는 다 동등하고 그리고 존귀하고 다 필요합니다. 우리는 흔히 보이는 사역이 더 중요한 것처럼 그렇게 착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크신 일이 아니라 신실함과 충성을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록 작은 일이라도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일이라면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거죠.
교회 안에도 다양한 직분이 있습니다. 목회자가 있고 장로, 권사, 집사뿐만이 아니라 또 예배를 안내하는 분, 또 찬양대를 섬기는 분들, 새벽마다 교회를 청소하는 손길, 묵묵히 성도들을 위해 중보하는 그 기도의 용사들, 또 오늘 여러분 화요일인데 또 여러분 이렇게 우리 성도들이 나와서 또 복음 전합니다. 이 모든 분들이 다 여러분 교회를 세우는 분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동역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결과를 요구하는 분이 아닙니다. 결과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내게 맡겨준 그 일을 얼마나 성실하게 충성되게 하느냐, 그걸 보십니다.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느냐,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맡은 일을 어떻게 감당했느냐, 그게 중요한 거겠죠. 사람들의 인정이나 박수가 없어도 좀 서운해 해도, 좀 자기 생각대로 교회 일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해도 다 하나님은 보시고 기억하십니다. 그러니 사람 의지하지 말고, 그리고 좀 섭섭해도 그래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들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교회 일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열매보다 태도를 보셔요. 우리가 유월 이십구일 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마음 가운데 준비하고 최선을 다했습니까? 이제 한 주간 남았는데 여러분 그 결과, 비록 우리가 열심히 복음 전하고 또 이렇게 관계 전도를 통해서 사람을 데려오려 했는데 못 오더라도 우리 낙심하지 맙시다. 뭐 우리가 최선을 다했다면 그것으로 만족하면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열매보다 태도를 보시는 거예요. 능력보다 여러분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과보다 충성을 보셔요. 성공보다 성실을 기뻐하십니다. 사람의 박수보다 은밀한 충성을 기억하십니다. 그래요. 여러분들의 사역이 화려하지 않아도 그 자리가 하나님이 주신 자리라면 그 자리를 떠나지 말고 끝까지 우리 충성합시다. 하나님은 그 충성된 여러분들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clears throat> 그 충성을 결코 헛되게 하지 않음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이 사명의 계승, 믿음의 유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본문 후반부로 가면은요, 이제 이 아론의 자손 이외에도 모든 레위 자손들의 직무와 조직이 소개가 돼요. 자, 게르손, 그핫, 므라리 등 이 각 계열에 따라서 자손들의 이름과 그리고 섬김의 위치가 정리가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족보 정리가 아니에요. 한 세대의 섬김이 다음 세대로 전수되는 믿음의 흐름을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레위 지파는 단지 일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봉사하는 자들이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찬양하며 제사를 준비하는 이들의 이 사역은요, 다음 세대에게 본이 되어야 합니다. 다윗은 그것을 잘 알았기에 한 사람의 사역이 끝나도 그 사역이 끊어지지 않도록 다음 세대를 준비해 나간 겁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겠죠. 믿음은 유산이 되어야 됩니다. 다음 세대에게 전해져야 됩니다. 이것은 정보 전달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섬김의 정신, 순종의 모범, 눈물의 기도, 헌신의 삶이 우리 자녀 세대들에게도 그리고 그 자녀의 자녀 세대인 다음 세대에게도 반드시 전해져야 됩니다. 자녀들이 보고 배우고 따라갈 수 있는 그 믿음의 길을 우리가 먼저 걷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 세대는 말로 배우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삶의 태도를 보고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 직분은 감투가 아닙니다. 직분은 사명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은 자랑이 아니고 책임이고 또 다음 세대에게 보여주어야 할 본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지식이 아니라 여러분 유산입니다. 오늘 내가 서 있는 그 자리가 다음 세대의 믿음이 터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이 로뎀교회 이 성전에서 기도하던 그 자리가 우리 자녀 세대들이 그 자리에 앉아서 기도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여러분들의 삶이, 가정이, 자녀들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엄마, 아빠가 기도했던 그 자리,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렸던 그 자리, 이렇게 주님을 섬겼던 이 교회가 여러분들의 다음 세대까지 전수되어서 그 자녀들이 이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고 내가 앉았던 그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 아이들이 그곳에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우리 그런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의 유산을 자녀 세대들에게 꼭 물려줍시다. 삶으로 나타날 때 자녀들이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입니까? 하나님께서 우연히 우리를 이 자리에 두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직분, 우리의 자리, 우리의 이름, 그리고 우리의 감당하고 있는 이 모든 사역은요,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세워진 거예요. 이것은 단지 조직의 일부를 여러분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대체 불가능한 존재로 여러분 부르심을 받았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어떤 이는 말씀을 전하고 어떤 이는 눈물로 기도하지 않아요. 또 어떤 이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봉사하고 또 어떤 이는 아픈 이들을 위해서 중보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크고 작은 일의 차이는 있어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존귀하고 동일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그 자리를 떠나면 그 자리는 비어 있어요. 하나님은 그 자리를 다른 누군가에게 맡기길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역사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맡겨진 자리를 우리 소중히 여기십시다. 비교하거나 낙심하지 맙시다. 세상이 그 가치를 몰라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충성을 잊지 않으십니다. 오늘도 그 자리에서 묵묵히 우리 충성합시다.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들의 수고를 기쁘게 받으시고 아름다운 열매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런 믿음과 소망을 갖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주님의 뜻 앞에 겸손히 머리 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연히 이 자리에 두신 것이 아니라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그 뜻 안에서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 거룩한 자리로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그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도록 오늘 이 시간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해 주소서. 우리는 때때로 자신의 자리를 작게 여기고 남의, 자, 남의 사역을 부러워하며 비교와 낙심 속에 믿음의 초점을 잃어버릴 때가 많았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크고 작음이 아니라 충성과 순종, 신실함이 기준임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귀하게 여기며 그 자리에서 끝까지 충성하는 자 되게 하소서. 다윗이 성전을 준비하며 제사장의 반열을 정하고 레위 사람들을 각자의 계열에 따라 조직한 것처럼 우리 교회 안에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워진 직분과 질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질서 안에서 우리는 서로를 세우고 함께 합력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감을 다시 한번 배웁니다. 내 자리, 내 사명, 내 헌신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잊지 않게 하소서. 주님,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하는 이들이 있기에 교회가 서고 드러나지 않는 수고와 헌신이 있기에 오늘 또 예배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기억합니다. 주의 집을 위해 눈물로 중보하고 사랑으로 섬기며 기쁨으로 헌신하는 주의 종들을 축복해 주소서. 우리가 맡은 그 자리, 그 사명을 가볍게 여기지 말게 하시고 끝까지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받은 이 귀한 믿음이 우리 안에서 끝나지 않고 다음 세대로 이어지기를 원해요. 우리의 신앙이 단지 지식이 아닌 삶이 되게 하시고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눈물과 땀으로 세워진 진실한 유산이 되게 하소서. 다음 세대가 우리의 예배를 보고 우리의 헌신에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이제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해요. 성령 하나님, 우리의 심령에 감동하시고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며 삶 속에서 순종케 하소서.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감사하게 하시고 어떤 사역이든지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음을 믿고 오늘도 충성하게 하소서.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땅 위에 세우신 교회가 세상의 소망이며 진리의 기둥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배 공동체로 부르신 하나님, 우리로 된 교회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예배가 단순한 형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회중의 마음마다 찬양이 살아 숨쉬게 하시고 말씀 앞에서 깨달음과 결단이 일어나게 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의 음성을 듣고 변화되게 하소서. 예배의 중심이 하나님 한 분이 되게 하시고 온 성도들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산제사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교회의 소그룹과 속 그리고 하나님 또 구역, 또 하나님 많은 또 하나님 남성교회, 여성교회, 또 하나님 진정한 소그룹의 아름다운 영적 교제가 일어나게 하소서. 그리고 단지 식사와 모임의 시간이 아닌 말씀과 기도로 살아 움직이는 하나님 작은 교회들이 되게 하시고 서로를 돌아보고 위로하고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거룩한 친밀함이 깨어진 이 시대에 교회 안에서 하나됨의 기쁨이 회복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에 대한 그런 공부가 활발하게 일어나게 하시고 또 말씀을 공부하는 이들에게 성령의 조명을 부어주시고 지식으로 머물지 않고 삶의 변화로 이어지게 하소서. 말씀이 교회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교회가 성경 위에 뿌리 내리게 하시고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하는 성도들이 날마다 더해지게 하소서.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해요. 무릎 꿇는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임을 믿습니다. 새벽을 깨우는 기도의 소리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수요와 금요기도회, 중보기도 모임마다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개인과 가정, 교회와 민족을 위해 눈물을, 눈물로 기도하는 용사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간구하는 강한 기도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교회가 선교적 교회가 되기를 원해요. 우리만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세상을 향해 열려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지역을 섬기고 열방을 품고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힘쓰게 하시며 선교사님들과 또 교회 개척사역을 위해 기도와 물질로 적극 동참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교회가 사랑으로 섬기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연약한 지체를 돌보고 아픈 이를 위로하고 상처 입은 영혼을 치유하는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되게 하시고 섬김이 눈에 띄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담는 행위가 되게 하시고 낮은 곳을 향한 우리의 섬김 속에서 주님의 얼굴이 드러나게 하소서. 교회가 지역사회와 이웃을 향해 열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역 주민들이 교회를 통해 소망을 발견케 하시고 이웃의 아픔에 귀 기울이고 세상 속의 어둠에 빛을 비추는 교회 되게 하시며 복음을 삶으로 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교회 건물이 당장 안에만 갇히지 않게 하시고 세상 속으로 걸어가는 교회 되게 하소서. 하나님, 이제 한 주간밖에 남지 않았는데 우리 유월 이십구일 새가족 초청 예배 위에 기름 부어주소서. 준비하는 모든 손길마다 성령의 지혜를 주시고 초청받는 이들의 마음이 열리게 하시며 그날의 예배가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소서.
처음 온 이들도 환대와 기쁨을 경험하게 하시고 단 한 사람도 허투루 지나가지 않는 따뜻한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이날이 우리 교회의 성장과 부흥의 결정적 계기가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세운 하나님, 우리가 세운 교회가 아니라 주님이 세운 교회이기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님 또 이렇게 이십삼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하나님 인도네시아 선교지를 또 방문하십니다. 또 하나님 이렇게 많은 목회자들이 선교적 비전과 꿈을 갖고 나아갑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 고통 가운데 또 하나님 전 세계 최대의 이슬람 국가인 이 인도네시아를 향한 하나님의 뜻, 이제는 교육선교, 비전선교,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또 현지인 사역 가운데 힘쓰는 이완 선교사님과 함께 선교 현장을 돌아보고 또 선교적 교회에 대한 활발한 논의와 다짐과 그리고 하나님의 전략적 선교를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꿈을 찾고자 합니다. 이제 하나님 모든 일정과 스케줄 주님이 축복해 주시고 또 하나님 월요일 날 이제 하나님 인도네시아를 향해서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가십니다. 돌아오는 순간까지 모든 또 계획된 순간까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또 질병이나 또 사고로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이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주님 바라보며 잘 견뎌나가게 도와주시고 또 홍사국 목사님 또 이렇게 계속된 치료 중에도 절망하지 않고 하루하루 호흡하고 살아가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주님의 그 축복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 늘 강건한 마음으로 정말 우리 교회가 주신 사명 다 이루기까지 하나님 정말 건강하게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눈물로 기도하는 우리 정사라 사모님의 그 기도 하나님 헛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건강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 마음의 평강과 기쁨을 주시고 우리 조기태 집사님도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금도 이 교회를 위해서 많은 성도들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힘들어도 주님 약속 바라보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제목을 놓고 그리고 특별히 유월 이십구일 날 진행되는 새가족 초청 예배를 위해서도 담임 목사님 지금 인도네시아 또 이렇게 선교 중에 계시는데 잘 돌아올 수 있도록 많은 은혜 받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볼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중보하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기도합니다. 부족한 종 또 인도네시아 비행기에서 또 이렇게 하나님 중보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교회가 어려움이 없도록 부족한 종 또 이렇게 하나님 인도네시아의 선교 또 하나님 비전 또 출입 이렇게 가고 있지만 교회가 더 은혜롭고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또 이렇게 담임 목사님 선교지에서도 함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새벽에 일어나 기도할 것입니다. 함께 단통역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함께 중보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